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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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발 백신 좀 만들게 해주세요. 신이시여, 제발! 백신 어디서 만들어? 어딜 가나 좀비.
그 정비소 안에 있을 것 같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어? 아, 여, 여기 하나만 잠겨있네. 여기 하나만.
어디, 어디, 어디?
하나만 잠겨있어요, 정비소가.
어디, 어디, 어디?
세 번째, 세 번째 정비소, 세 번째, 세 번째 거.
어, 여기, 여기 잠겨있다, 저기. 야! 나 뒤져! 나 뒤진다고! 야! 야, 넌 안 뒤지냐?
전 살아있습니다, 다행히.
나 못해 먹겠어. 나 그냥 좀비 되고 싶다. 근데 죽기 싫어. 죽기는 싫어. 굴복하기 싫어.
정신만 차리면 돼, 정신만 차리면 돼요.
레버, 얘가 레버였나?
그냥 뚫면 되지 않을까? 그냥 뚫, 쳐, 뚫어버리죠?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레버 아까 있었나? 레버 없었잖아, 근데 원래.
저한테 있습니다. 저한테, 저한테 있습니다.
나 레버 있긴 해. 저긴가?
들어가야 됩니다.
야, 저기 오른쪽인가 왼쪽인가 차고가?
저 뚫, 구멍 뚫려있는, 아니, 안 뚫려있는 부분 아닐까요? 안 뚫려있는 곳?
안 뚫려있는 곳이라니. 야, 뭐 표지, 표지판으로 막혀있는데 저건 뭐야?
여기 세 번째 막혀있잖아요. 여기는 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영어예요, 아버님, 영어.
야, 들어간다. 내가, 내가 들어간다.
알겠습니다.
야, 뭐야. 만득이 그냥 들어가는데 뭐지? 아, 렉인가 보다, 렉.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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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았어.
저거 아니라는데?
어?
이거 아님이라는데? 만득이가?
여기 아닌가?
안 걸릴 것 같아. 신발 있다.
여기 아니었어.
네 차고 아니야?
어, 저 갇혔어요. 어네.
야, 좀비가 너무 많아! 야, 안에 있다, 참. <laughs> 야, 좀비들이 힌트 알려줘. 야, 여푸 개새끼야! 야, 티피 하지 마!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야, 야, 너무 안으로 들어가야 돼. 안으로, 안으로 나가야 돼, 안으로.
여기 아니.
야, 야, 그냥 좀비들은 쟤네, 어? 인공지능이 없단 말이야. 뭘 기다리게. 너브라, 어디야?
저 지금 옥상에 있습니다, 아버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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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뚫고 내려가자.
어, 어, 이러지 마세요, 좀비님들.
좋았어.
이 자식들 저리 안 가. 이 자식들이.
들어왔어. 나 차고로 들어왔어.
어, 어, 저 못 들어, 저 못 들어가고 있어요.
영구일지 삼 어디지?
저, 저, 아까 아까 좀비가 먹었어요.
그, 저, 차 정비소에 열쇠로 잠긴 창고 안에 숨겨졌다. 열쇠로 잠긴.
열쇠로 잠긴 곳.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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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문다! 아, 씨발.
저 들어가야 돼요, 님들. 좀비님들 저 들어가야 돼요. 저 들어가야 돼요.
오, 찾았어! 찾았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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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말라고!
저 들어가야 돼요, 님들. 저 들어가야 되거든요, 님들.
야, 야, 살인마한테 전화 왔어.
살인마요?
어, 살인자인데 좀비가 너무 많아요.
살인마가 있었나? 야, 아이템 아무것도 없는데?
저도 같이 백신 찾을래요. 좀비가 때려요.
야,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 뭐야? 아무것도 없음. 이거 아닌가?
아?
여기 아닌가 봐.
아니, 방금 살인마가 뭐라는지 알아요?
뭐래?
살인마가 자기는 좀비 무섭다고 같이 백신 찾대요.
미친놈.
좀비가 때려요.
닥쳐.
저도, 저도 동맹이에요. 무서워요! 아!
아, 저 빠간가 봐. 꺼지라 해. 아, 야, 야, 빨리 알아봐, 너불아. 빨리 찾아봐.
원래 그 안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없어, 아무것도.
뭐지?
저게 맞아? 아닌 것 같은데? 일지 같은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그 일지를 뺏어볼까요, 좀비한테? 아까 여푸 좀비가 먹었는데.
아, 나 그거 먹었어.
아, 그래요?
차고 안에 있다 했어. 근데 분명.
차고 안에.
야, 좀비 때문에 아무것도 못 찾겠어, 진짜. 아.
그러니까요, 좀비가 너무 강해요.
열쇠로 잠겨진 차고. 이 개같년. 아!
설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살아있어, 살아있어.
잠깐만.
아니, 어떡해, 어디로 가야 돼요?
야, 이미 찾은 거라고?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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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닌가?
어디, 어디 들어가는 곳 있지? 아무것도 없던데?
어, 아닌데, 여기?
야, 게리한테 죽은 막대기가 휘리릭병인데 저기 뭐야? 아닐걸?
미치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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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치겠다. 개짜증난다.
좀비가 너무 많아요, 아버님. 아버님, 좀비가 너무 많아요.
너무나 어떻게 좀 해봐.
죽을,
어떻게 좀 해보라고.
죽을 것 같아요.
이 사이자 개새끼들아, 좀 진행 좀 하게 힌트 좀 달라고, 이 개새끼들 진짜.
아니, 그동안 감사했어요.
뭘 감사해. 나도 죽고 싶어.
아니, 그동안 감사,
방송 이거 보고 죽고 싶다고. 너 죽어서 좀비 돼서 너한테 맡기고 싶어.
아니, 그동안 감사했어요.
너가 해주면 안 되겠니? 이 씨발.
아니, 이거 뭐야.
아, 안 걸릴 것 같아. 아, 아, 아. 재료 너한테 있다는데 뭐지?
무슨 개소리야, 저게.
이 개소리야.
죽을 것 같아요, 아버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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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대기 휘리릭병. 백년 묵은 막대기 있다, 맞아. 뭐지? 잠깐만, 개리 죽였을 때 왜 백년 묵은 막대기가 있었지?
어?
개리님, 님, 님 왜 죽였을 때 백년 묵은 막대기 들어있었어요?
어, 어, 거기 그, 그냥 가다가 상자 열었는데 먹었어.
야, 이 병신아, 니가 열면 어떻게 저걸.
안 열었어.
뭔 개소리지?
안 열었어.
아, 꺼져, 그냥. 아, 뭔 소리 하는지 모르겠네.
좀비, 좀비한테 뭘 바랍니까, 아버님?
아, 좀비 답답해서 못하겠다.
아, 제가, 제가 짠, 짠디를 발견했어요, 짠디.
아무튼 재료는 다 모은 것 같은데 어디로 가야 돼? 이게 일지가 없으니까 못 가잖아.
어, 왠지 뒤에 좀비가 뭘 갖고 뛰어오는데요? 왠지 이거 먹으라고 하는 것 같은데?
<laughs> 먹으라고, 먹으라고.
<laughs> 뭐지?
야, 좀비가 왜 이래? 야, 너무나 튀어, 일단.
아, 얘네도 좀비하기 힘든가 봐요.
난 쟤네보다 일반 좀비들이 무서워.
머사가 치킨집으로 가라는데요.
치킨집. 치킨집으로 가자. 너무 힘들어. 야, 너무 힘들어, 좀비 때문에. 나 오늘 너무 많이 죽었어.
<laughs> 빨리 치킨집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야, 치킨집 어디야? 치킨 먹고 싶다. 치킨 먹고 싶다고.
아니, 지금 여, 여자 좀비 두 마리가 쫓아.
야, 여기 있다! 찾았어! 책을 읽어봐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누가 봐도 치킨이야.
야, 일단 책 좀 읽어보자.
좀 올라가자, 근데 위로.
어. 뭐야, 너 진짜. 야, 너구리잖아!
아, 왜 이러.
아, 미안, 너구라.
죽을 뻔했어요, 아버님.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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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개짱나게. 야, 미안하다, 너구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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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너불아 올라. 너불아 올라.
알겠습니다.
어떻게든 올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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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야, 넌 왜 삽 들고 있어?
그럼 제가 짠디를 먹었어요. 짠. 제가 짠디를 먹었어요, 아버님.
짠디?
네.
짠디 나도 있어. 야, 빨리 책 줘봐. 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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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 책을 줘야 돼.
알겠습니다.
책을 얻어야 돼. 내가 지금 책을 얻어야지. 뭐든 할 수 있단 말이야. 빨리 줘.
여기요.
아, 아, 화가 난다.
이게 아닌데? 이거구나.
빨리 얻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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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버려.
여기 왔습니다. 아니야, 이게, 이게 아닙니다.
핑맨 저 개새끼 진짜. 핑맨 죽여버려야 돼. 야, 진짜. 아, 내가 안 걸린다 진짜.
아, 도망쳐!
야, 줘봐, 줘봐. 빨리 책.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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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 죽여.
도망, 도망쳐, 도망쳐!
죽이면 되지, 죽이면 되지.
어, 죽이면 돼, 죽이면 돼, 죽이면 돼, 죽이면 돼.
얘는 지금 약해져 있는 상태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일자. 연구실 사. 차 정비소까지 갈 수 없었다. 만약 차 정비소까지 가게 되면 그걸 가지고 치킨집으로 가게나. 그곳에서 무기를 만들 수 있을 것이. 나는 이제 이 글을 남기고 가네. 발견한다면 꼭 좀비를 저지해주게나. 치킨집으로 가라는, 뭐 어디로 가라는 거야? 치킨집만 가면 되는 거야 이제 그럼?
그런 것 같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이제 그러면 정비하자. 자, 여기다가 이거 짠디 짠디 다 버려. 짠디 이거 고삼 고삼 고삼. 그리고 막 나머지 하나 철개 강철.
치킨.
이 네 개만 있으면 돼.
오케이.
오케이, 가자.
자, 치킨집으로, 누가 봐도 치킨집인 것 같은 치킨집으로 갑시다.
야, 막아. 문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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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막아.
오케이, 막았어요, 막았어요. 그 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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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리. 이 자식 이럴 줄 알았어, 이 자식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이 개자식들.
막아! 오케이.
오케이, 막았어. 찾았어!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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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유리 부시는 소리 같은데. 오.
아, 야, 여기다 레버 꽂는 것 같은데?
좋구만.
딱 봐도.
레버는 저에게 있습니다. 여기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드디어.
어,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뭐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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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열렸다! 아, 김 박사! 자네를 만나기 위해 개노력을 했다네. 야, 빨리.
이거 미친 좀비가 여기까지 오면 어떡해, 임마.
해독제. 자, 백년묵은 막대기와 강철을 섞어서 검이다, 검이다. 아, 해독제랑 검. 음열도!
아버님, 조합을 빨리, 빨리 조합하세요. 빨리 조합하세요. 아버님, 빨리.
음열도 만들었어!
빨리, 빨리, 빨리 조합하세요. 빨리 조합하세요, 아버님.
야, 만들, 음열도로 만들기 죽이면 안, 안 태어나잖아.
어, 그런 건가?
음열도로 만들기 뒤짐. <laughs> 좋았어.
만들기 뒤짐.
오케이.
자, 이걸로 죽이면 당연히 안 태어나지 않을까?
당연하죠. 좀비 또 없는 거죠.
백신이잖아, 이거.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백신이야, 이거.
오케이.
좋아. 야, 처음으로 비에이트 파운이랑 어, 제대로 된 걸 해보는 것 같아.
그나마 좀 비에이트 파운 같구만.
이제부터 나한테 뒤지는 좀비, 어, 삭제다.
진짜 뒤진다.
이야! 개자식아! 야, 너 뭐야? 너 우리 왜 죽었어? 야! 아, 병 고쳐줘. 잠깐만, 병 고쳐주는 게 아니라 죽는 거야? 뒤져야지, 그래. 뭘 병을 고쳐? 뒤져야지. 만득이 헌팅으로 죽었다고? 오케이. 아, 화가 난다. 일단 개리부터 죽이도록 하죠. 아, 달자 좀 죽이자. 아, 네, 달자. 아니, 달자니!
아, 여보세요?
예, 좀비를 이렇게 풀어놓으셨는데, 건방지시네요.
예.
어디 계세요?
아, 그거보다 너무 핵막을 아십니까?
저희 비에이트 파운에서, 네, 백신을 개발에 성공했네요.
예. 아, 드디어 기다린다.
어디 계시나요? 네, 건방지신님, 뒤지게 때려드리겠습니다.
예. 화나갈 땐가. 아, 이거, 이거. 다 죽어가더니만.
안 되겠네요. 아, 개자식 죽여버리겠어. 어디야?
저는 닭집에 있습니다요.
아, 아, 화가 난다.
아, 또 저도,
히든 아이템도 다 사라진 시점에서 믿을 건 이 음열도 하나?
저도 좀비들한테 고통받았거든요. 이 고통은 빨리 끝내고 싶습니다. 빨리 죽어주세요.
아, 어디야?
닭집이요, 닭집.
닭집? 그래, 그래, 그래. 좋아, 좋아.
닭집에서, 예.
닭, 닭집이 여기였던가?
야, 좀비가 참-
아니야, 저쪽이다. 아, 개짜증나. 다 죽여버리겠어. 닭집 저기다.
나, 닭, 닭집 보이시면 제가 보일 거예요.
어? 어, 아직 안 갔어?
예.
금방 간다. 닭집 어딨지? 아, 여기 다리다, 다리, 다리.
아니요?
다리, 다리 건너서 맞지?
예.
여긴가? 닭집? 어, 저기 닭집.
집이요? 어, 예, 닭집 빨리 오세요. 문으로 들어오시면은, 예, 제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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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좀비들이야, 저 살려주세요. 전 아직 털이 없습니다.
야! 씨! 야! 야! 야, 무빙 안 돼! 야! 죽여버리겠어! 죽여버리겠어! 개자식아! 야! <laughs> 능력 있네? 뭐지? 아, 능력 있었어? 아자! 야, 능력이 뭐지? 야, 이 능력 뭐지? 야, 이거 능력을 한번 보도록 하자. 일단 좀비를 다 죽입시다. 뭐야? 아, 이런 능력이 있었군요. 오로지 컨트롤로 죽인 건가요? 자, 하나하나 죽입시다. 자, 일단 좀비 감염된 친구들을 다 죽여야 될 것 같군요. 핑맨 좀비 어딨어? 좀비들이 어디있지? 아, 우리 좀비들이 어디 있을까? 아, 일단은 아직 끝난 게 아니죠?
죽었어.
어디야?
죽었어.
아직 핑맨 좀비 안 죽인 걸로 아는데?
화장실 어둡고 축축한 곳.
미친, 씨발.
으아.
백신 모기에 죽은 좀비는 치료됩니다. 아, 치료가 된다고 하네요.
살았다. 어?
근데 나는 만득이 칼로 죽였는데?
음.
어둡고 축축한 데가 갔다 와서. 사랑해!
어디? 어디야?
이스폰지요.
이 스폰지옥이 어디야, 이 씨부랄. 이 갓나 새끼들.
어,
아! 아! 하루 종일 돌아다녔는데도 길을 못 외웠어. 겁나 어렵네.
오,
아, 야, 음악이 되게 아프네, 이게. 백신인가 보네.
치료됐어요.
야, 머세야, 살아났어?
네, 아버님이 치료해줬어요.
야, 내가 근데 몇 명은 죽였는데?
걔는 안 살아난다.
우, 우, 준비됐어.
뭐야, 뭐사 살아났다며.
아, 살았어요. 살았나?
저기 있다.
어디있지? 여기 있다!
오,
와, 개 좋다, 진짜. 와, 와, 개 좋아, 진짜.
오, 오, 오.
피메님, 안녕? 안녕? 좋았어. 오케이! 아! 네, 백신으로 딱이네, 이거.
찾았습니다! 아버님 도와드리겠습니다!
와, 야, 얘들아, 살아났어?
오케이, 저 말려 죽일 것 같은데요?
야, 야, 근데 내가 분명히 백신으로 안 죽였는데 달자 좀비는 왜 안 살아나지?
좀비가 아니니깐요.
걔?
살인자 죽였잖아요, 그냥.
나 칼로 죽였어. 아, 죽였구나.
그러니까요. 그냥 죽였잖아요.
그렇구만. 리타 안 죽었나?
여기,
얘 사람 됐는데?
사람 됐는데 말을, 아버님, 저 아파요, 아파요! 아!
너, 너 다시 태어나라는 의미에서 <laughs> 죽었어, 못사.
이게 살인자야.
내가 살인자다. 엔딩 영상.
옳고 그름의 문제, 인간의 본질. <laughs> 아, 역겨워서 내장이 쏟아져 내릴 뻔했잖아. 위선 떨지 마. 더러우니까. 이건 시작일 뿐이야. 기대하라고.
다음 주 제로 마지막 화, 제로 마지막 화 뭐라고 써 있었죠? 본성의 차이? 본성의 차이라는 특집을 하네요. 나 저기. 야! 나 뒤져! 나 뒤진다고! 야! 야, 넌 안 뒤지냐?
전 살아있습니다. 다행히.
나 못해 먹겠어. 나 그냥 좀비 되고 싶다. 근데 죽기 싫어.